현재로부터의 벗어남이다. 어, 지금 현실도 나에게 행복하지만 언제나 여기에 안주할 수는 없으니까.
취업을 위한 스펙 쌓기? 스펙 쌓기 위해서 제가 부전공도 하고 복수전공도 하고 이제 대외 활동도 하고 방송국 활동도 이렇게 욕심을 부리다 보니까 정말 이게 대학 생활이 맞는지 아니면 진짜 취업을 위해서 생활하는지 혼란이 오고 있어요.
어, 내 꿈을 이루는 것이다. 왜냐하면 부모님이 반대하시니까.
학비 마련입니다. 부모님께 이제 손 벌리기도 이제 죄송하기 때문입니다.
아, 독립심을 기르는 것입니다. 좀 부모님께 의지하면서 살아온 것 같아서 좀 제 혼, 저 혼자만의 자립심, 독립심을 기를 기회를 갖고 싶습니다.
시간 관리예요. 제게 주어진 이십사 시간을 알차게 쓰고 싶은데 그 방법을 잘 모르겠어요.
어, 결혼이다. 가, 결혼하고 싶은 사람을 만났는데 아직 아무것도 준비되어 있는 게 없으니까.